안녕하세요, 리바이버입니다. 날씨가 많이 따뜻해졌습니다. 그래서 본격적으로 차크닉, 캠프닉을 가시는 분들이 많아지실 것 같은데요. 오늘은 쏘렌토 하이브리드 육 인승 차량 차박을 위한 카빛나 평탄화 매트와 트렁크 매트 두 개 제품을 소개드릴까 합니다. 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평탄화 매트는 예전에 직접 구매를 해서 지금도 잘 쓰고 있는 제품이고, 트렁크 매트는 이번에 카빛나를 통해서 리뷰 제안을 받아서 진행하는 홍보용 제품이라는 것을 먼저 밝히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평탄화 매트입니다. 카빛나 차박 매트는 쏘렌토 엠큐포용으로 알 팔십과 알 팔십디가 있습니다. 제가 구매한 알 팔십은 합판 두께가 팔 점 오 밀리미터의 무게는 칠 킬로그램이고요. 색상은 블랙 하나만 있습니다. 알 팔십디는 합판 두께가 십이 밀리미터로 더 두껍고 퀼팅 패턴이 들어가 있으며 컬러는 all black, black and red, chalk brown, 베이지, blue gray 다섯 개 중 선택이 가능합니다. 두 제품의 가격 차이는 만 칠천 원입니다. 우선 이 제품이 좋은 이유는 무겁지만 튼튼하다는 것이고요. 특히 육 인승의 경우에는 이렇게 이 열 시트를 가장 앞쪽으로 당긴 상태에서 평탄화 매트를 올리게 되면 이렇게 넓은 공간에 쓰지 않는 짐들을 넣을 수 있다는 것이 장점입니다. 쏘렌토 오 인승이나 칠 인승은 이 열 시트를 뒤쪽으로 붙이게 되면 평탄화 매트가 꼭 필요하지 않다고 할 수도 있겠지만 이 열 시트를 앞쪽으로 최대한 빼내야 차박 세팅, 즉 눕기 위한 공간을 가장 넓게 뽑아낼 수 있을 뿐더러 이 열과 삼 열 혹은 이 열과 트렁크 간의 턱에서 발생하는 각도 차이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두께가 두꺼운 십이 밀리미터보다는 팔 점 오 밀리미터가 일 킬로그램이라도 더 가벼울 뿐더러 퀼팅 패턴이 들어간 것보다는 심플하면서도 실용적인 팔십 디 제품을 추천합니다. 하지만 탑승자의 몸무게가 영 점 일 톤에 가까운데 차박 세팅을 하고 앉을 수도 있다면 십이 밀리미터 두께 합판을 적용한 팔십 디 제품을 추천합니다. 참고로 이 열 시트 각도를 조금이라도 낮춰주기 위한 팁을 드리자면 헤드레스트를 빼고 한 번 더 폴딩 버튼을 누르고 내려주게 되면 일 도라도 더 낮아지는 효과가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육 인승의 경우 이 열 시트 등 쪽에 놔두게 되면 트렁크의 짐이 앞쪽으로 쏠리는 것을 방지할 수도 있습니다. 또 필요하다면 차박을 하면서 칸막이로 사용할 수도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 제품은 엣지 스트라이프 자동차 트렁크 매트입니다. 차박을 한다면 꼭 트렁크 매트가 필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트렁크에 깨끗한 짐만 넣고 다니는 분들은 없을 건데요. 저 같은 경우는 트렁크에 유모차를 넣거나 아이들이 모래나 해변가에서 놀던 장난감들, 그리고 자전거를 넣기도 합니다. 그럼 기존의 트렁크 매트가 더러워지는데요. 만약 트렁크에 부착하는 방식의 이런 매트가 있으면 더러워진 기존의 매트를 빼버리면 그만입니다. 간단한 차박에는 꼭 추가 매트를 올릴 필요가 없는 거죠. 만약 쏘렌토 육 인승을 타고 계신다면 갑자기 떠나고 싶다, 그리고 잠시나마 차 안에서 누워서 멍 때리고 싶거나 바다를 보고 싶거나 높은 산에 올라가서 경치를 보고 싶다거나 그러면 그냥 떠나면 되는 겁니다. 챙겨야 하는 건 평탄화 매트 하나만 있으면 됩니다. 트렁크 매트는 부착이 되어 있으니까요. 이렇게 이 제품은 벨크로 테이프 부착 방식이라 누구나 장착하기 쉽고 항상 장착된 상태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쿠션감도 있어서 누웠을 때 딱딱하지 않고 전반적인 완성도나 마감도 우수합니다. 게다가 made in Korea고요. 게다가 물이나 음료수를 흘렸다 하더라도 방수, 방진에 뛰어난 피유 원단을 사용했기 때문에 간편하게 닦아내면 그만입니다. 참고로 장착을 할 때 주의할 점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삼 열 시트 등받이를 올릴 때 당기는 끈이 있는데 끈 중간 부분에 사각형 봉제면이 넓어서 그냥 막 당기면 메탈 부시가 빠질 수 있습니다. 참고로 제가 그랬고요. 이 끈을 메탈 부시 구멍에 넣을 땐 중간에 있는 사각형 봉제면을 살짝 휘어주면 메탈 부시가 빠지지 않고 잘 들어갑니다. 여기까지 카빛나 차박용 평탄화 매트 그리고 엣지 스트라이프 트렁크 매트 두 개 제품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차박용 매트를 찾고 계시는 분들께 이 영상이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리바이버였습니다. 감사합니다.